안녕하십니까. 2학년 조승현입니다. 네, 오늘은 지금부터 오픈 AI 시대에 어떻게 준비할까? 오픈 AI 시대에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, 그리고 AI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AI란 인공지능이라고도 하죠. AI의 정의는 인간의 지능, 즉 고도의 문제 해결 능력을 지닌 인공적 지능을 뜻하며 컴퓨터 공학에서 이상적인 지능을 갖춘 존재 혹은 시스템에 의해 만들어진 지능을 뜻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나온 오픈 AI는 정확하게는 기업의 이름인데요. 이 기업에서 어떤 AI 모델들을 만들어냈는지 뒤에 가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AI는 두 가지로 크게 나뉠 수 있는데 먼저 Strong AI와 Weak AI입니다. Weak AI는 말 그대로 약한 AI를 뜻하며 과거에 연산 능력에 치중된 AI를 뜻합니다. 이는 지금 인간처럼 사고하는 AI가 아닌 입력된 값 안에서 정해진 답을 도출해내는 AI입니다. 그리고 이제 현대의 AI로 떠오르고 있는 Strong AI는 인간처럼 사고가 가능하며 학습하는 능력을 가진 AI로 과거의 인공지능보다 좀 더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Strong AI라고 합니다. 네, 다음 AI의 장단점인데요. 네, AI는 인공지능이죠. 인공지능의 장점으로는 일관성, 왜냐하면은 입력된 거 안에서 계속 같은 작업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난 것이 웬만하면 나오지 않는다. 그리고 정확성, 기계와 컴퓨터로 이루어져 입력된 값에 맞게 나오기 때문에 인간보다 좀 더 정확하게 일을 해결할 수 있어서 정확성의 장점을 두고 있고, 또 경제성의 장점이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인간 여러 명이 해야 할 일을 인공지능 혼자서 작업을 해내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도 아끼고 사람 수도 아껴 인건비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경제성에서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 상식이나 직관적인 응용이 불가능하다는 건데요. 이는 무엇을 뜻하냐면은 사람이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좀 더 유연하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면 AI는 이 능력은 없이 입력된 값 안에서의 답밖에 내지 못하기 때문에 직관적인 응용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.
예, 그러면 과거의 AI와 현대 AI를 한번 알아볼게요. 과거의 AI는 최초의 AI로 퍼셉트론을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. 퍼셉트론이란 인간이 AI를 <clears throat> 만들어내기 위해 인간의 뉴런과 비슷한 인공신경망을 만들어낸 것으로 연산을 위주로 하게 하는 AI인데요. 이 퍼셉트론의 개발로 인공지능이 한때 황금기를 맞았지만 첫 번째 인공지능의 XOR 문제로 인공지능의 겨울이 오게 되고 이를 그냥 퍼셉트론이 아닌 다층 퍼셉트론으로 해결을 해냈지만 이 다층 퍼셉트론의 다층 함수에서 vanishing gradient라 하는 이 함수의 기울기가 점점 낮아져 사라지는 문제가 발생해 인공지능의 두 번째 겨울이 오게 됩니다. 하지만 이 문제도 다른 함수를 사용하며 해결하게 되고 이 AI가 점점 발전하게 되어 현대의 AI가 되게 되었는데요. 예, 현재 AI로는 아까 말씀드린 오픈 AI 회사의 다양한 모델, GPT 3.5, DALL-E, 그리고 Whisper 등이 있고 이제 머신러닝과 딥러닝이 있는데요. 머신러닝이 무엇이냐면 과거에 인공지능, 아니 인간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이제 문제와 방법을 이용하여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이었다면은 이 AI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결과와 이제 데이터를 더해서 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주는 게 머신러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머신러닝의 예로는 어, 머신러닝의 예로는 이제 scikit-learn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. 이는 파이썬을 이용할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. 딥러닝은 머신러닝 알고리즘 중에서 인공신경망을 기반으로 한 방법들을 통칭합니다. 이는 이세돌 선수와 바둑을 둔 알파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생활 속 인공지능들이 또 있는데요. 요즘에 테슬라 회사에서 나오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라던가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을 보면은 이제 내가 과거에 어떤 걸 봤는지에 따라서 나에게 맞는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기능이 있죠. 이런 것도 다 이제 생활 속의 인공지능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픈 AI의 모델을 좀 자세하게 알아보자면 첫 번째로 GPT 3.5가 있습니다. 이는 요즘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챗 GPT를 말하고요. GPT-3에서 개선되고 자연어 또는 코드를 이해하고 생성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나와 있는데, 쉽게 말하면 이제 원래는 언어만 넣어서 그거에 대한 답만 도출할 수 있다면 이제는 컴퓨터 코드 같은 것도 이 챗 GPT로 짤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음은 <clears throat> DALL-E인데요.
머신러닝, 딥러닝의 종류 중에 RNN 기능이 있는데 이는 이미지를 이제 생성하는 모델을 뜻합니다. 이 DALL-E는 이 RNN을 이용한 것으로 이미지에 관련된 AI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Whisper입니다. Whisper는 오디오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Embeddings 라는 모델이 또 있는데 이는 텍스트를 숫자 형식으로 변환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Moderation 모델은 텍스트가 민감하거나 안전하지 않은지 감지할 수 있는 미세 조정 모델입니다. 예, 학습에서의 인공지능의 역할. 예, 요즘 교육에서 이제 AI가 자주 접목된다고 하는데요. 아직은 그렇게 상용화가 되진 않았지만 이 AI가 교육에 필요한 이유에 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장점으로 학생들이 더 이상 교육 현장인 교실에 머무르지 않아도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학교까지 가려면 집에서 1시간 반 정도의 이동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. 1시간 반 동안 대중교통이 있기 때문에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하고 싶어도 잘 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런 AI가 교육에 접목되어 집에서도 강의를 더 쉽게, 더 정확하게 들을 수 있게 된다면 시간도 그만큼 아끼고 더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는 증강현실인 AR과 그리고 요즘 자주 나오는 VR 기기, 그리고 사물 인터넷인 IoT 등으로 이용해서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으로는 개별화 학습 및 맞춤형 교육이 실현되어 학생들의 학습 성과가 향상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한 명의 선생님이 여러 명의 아이를 봐주는 과거의 교육 시스템은 한 명의 선생님이 많은 아이들을 담당하게 되어 자세하게 좀 못 알려주고 이렇게 좀 누구는 소홀하게 알려주게 되는 일이 발생하곤 하는데 이렇게 AI가 각각의 인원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해 준다면 좀 더 맞춤형 교육이 실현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다양한 학습 도구들이 학생들의 흥미 유도 및 지속적인 학습 동기 유지를 돕는다고 하는데요. 이는 무엇이냐면 과거에 이렇게 책만 보면서 하는 교육 방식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에 좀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전자기기에 더 익숙한 요즘 세대에게는 이제 이런 AI를 이용한 전자기기 학습이 좀 더 친숙하게 다가오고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AI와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먼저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는 밑에 있는 자동화와 최적화를 위한 생산성 향상에서 이루어지는 건데요. 아까 전에 얘기한 AI의 장점 중에 경제성에 나오는 얘기였던 이제 AI, 인공지능을 접목하여 인간 여러 명이 해야 될 일을 기계 하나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도 절약되고 인건비도 절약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의료, 교육, <clears throat> 보안 같은 산업에 혁신적인 변화가 올 것이라 생각하는데요. 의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<clears throat> 로봇이 수술을 해준다던가, 그리고 이제 원격으로 진료를 하는 등의 이제 변화가 있을 것이고, 교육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AI를 접목시켜서 좀 더 향상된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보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안 업체가 일일이 이제 그 집에 다니면서 보안 확인하는 것이 아닌, 예를 들면 이제 집에다가 카메라 같은 것을 두고 이제 내가 일하고 있는 곳에서 일을 계속 지켜볼 수 있는 등의 이런 시스템 같은 거를 구축하여 보안 같은 산업에도 혁신적인 변화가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제 일자리가 감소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요. 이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잘 찾아서 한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 그리고 데이터 프라이버시와 보안에 대한 규제와 감독이 강화돼야 합니다. 예를 들면은 네이버 본사가 해킹을 당했다고 했을 때 여러 이 고객들의 이제 이 데이터가 빠져나가게 될 수도 있는데요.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좀 더 보안을 강화시키고 이제 사람들의 개인정보에 대한 경각심을 좀 깨우쳐서 이에 대한 보안이 되면 AI의 발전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한 경영대학원 교수님께서 하신 이야기인데요. 250년 이상 동안 경제 성장의 근본적 동인은 기술 혁신이었다. 이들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학자들이 범용 기술이라고 부르는 증기기관, 전기, 내연기관을 포함한다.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범용 기술은 인공지능, 특히 기계학습이다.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증기기관, 전기, 내연기관 다 이제 산업혁명, 이제 혁명을 일으킨 기술들을 얘기하는데요. 그렇다면 이제 지금 우리 시대에 혁명을 일으킬 만한 기술은 인공지능이다 라는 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인공지능과 인공지능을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교양 수업에서 이 AI를 배우는 수업을 좀 들으면서 좀 생각을 예전에 좀 해봤는데, 예를 들면 요즘 과제할 때 궁금한 게 있으면 이제 누구한테 물어보는 방법도 있지만 이제 이 챗GPT라는 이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비슷한 답을 내가 얻을 수 있다는 것에 정말 편리함을 느끼고 있고요.
그리고 이제 사물 인터넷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업에서 좀 배우면서 봤는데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 여러 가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요즘 보면은 인공지능 발달이 정말 잘 돼서 유튜브 같은 이런 플랫폼을 이용할 때도 내가 원하는 뭐 음악이라던가 영상을 바로바로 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은 세상이 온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인공지능을 너무 이렇게 믿고 의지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걸 이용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인공지능에 휘둘리지 않고 이것을 하나의 무기로 삼아야지 앞으로 살아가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럼 이상.